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9장, 439장 찬송 부르시고 이영섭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묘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곤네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돌고 섰네 거기 있는 새벽별 내게 비추시네. 십자가 십자가 묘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곤네 십자가에 가까이 가게 하옵고 몸소 받은 고생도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묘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곤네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서 천국 이를 때까지 항상 머물겠네. 십자가 십자가 귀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세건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구원하시려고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주님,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저희들이 주의전에 나와 무릎을 꿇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십자가의 고초를 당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신 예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은 주님의 은혜 속에 지금에 이르렀지만 주님의 뜻에 따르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부족함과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순절 세일의 특별 새벽기도를 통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바로 알게 하시고 십자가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이 충만한 교회로 하나님과 교통하며 세상을 축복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땅끝까지 구원으로 이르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국제 정세 속에서 찢기고 갈라진 이 나라를 붙잡아 주옵소서. 대통령이 탄핵되고 정치, 경제, 사회 모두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나라를 기억하여 주셔서 모두가 하나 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나라로 세워 주시옵소서. 매시간 말씀에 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피곤치 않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을 주셔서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배가 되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우리들의 허물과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간구할 때에 병마가 떠나가게 하시고 상한 모든 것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성도들의 모든 문제들이 응답받고 형통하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2장입니다. 로마서 2장 28절 29절 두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서 242쪽 242쪽 로마서 2장 28절 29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2장 28절과 29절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합니다. 28절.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오늘은 육여선교회가 찬양해 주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불붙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나 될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오늘 로마서 2장 28절과 29절에서 바울은 참된 유대인 그리고 참된 할례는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의 변화와 영적인 순종을 의미한다고 이렇게 가르칩니다. 웨슬리 목사님은 설교에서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란 그런 제목의 설교에서 형식적인 신앙에 머무는 사람들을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라 이렇게 부르고, 이들이 겉으로는 신앙을 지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진정한 내적 변화를 경험하지 못했다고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명목상의 신앙은 단순히 종교적인 의식을 지키는 데 그치고 참된 믿음과 순종을 동반하지 않습니다. 사순절은 이러한 형식적 신앙에서 벗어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내면을 새롭게 하고 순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되어야만 될 것입니다. 웨슬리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는 것은 단지 죄를 회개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으로 이어져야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참된 믿음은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나타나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그 믿음이 진실임을 입증해야만 됩니다. 바울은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변화되어야 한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난번 어떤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유대인의 할례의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기 아들의 할례를 앞에 두고 아주 큰 잔치를 벌입니다. 우리나라 결혼식보다 훨씬 더 큰 잔치 같은 생각이 들어요. 한 1,000명 정도 초청을 했고, 그리고 음식을 대접하고, 그리고 그 아들의 할례를 축하해주는 그런 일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아버지가 우리 아들이 진정한 유대인이 되는 날입니다. 진정한 유대인 되는 날입니다. 이 할례라는 것을 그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세례도 중요합니다. 그 할례처럼 중요합니다. 근데 세례 받는 그 순간만 중요하지 그 뒤의 모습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 할례 받는 그 어린 아이, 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나는 할례 받은 사람으로서 결코 아버지와 유대인에게 폐가 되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변화되어야 한다. 웨슬리는 이런 변화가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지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 나타날 때 진정한 순전한 믿음이 드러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매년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지요. 이 사순절은 우리의 신앙이 형식적인 그리고 명목상의 신앙에 머무르지 않도록 점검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결단하는 시간이 사순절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웨슬리는 믿음이 단지 이교적, 교리적인 이해나 종교적인 습관이 아니라 삶 속에서 실천되는 순종과 사랑으로 이어져야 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외형적인 행위보다 마음의 변화를 원하십니다. 참된 그리스도인 되는 것은 형식적인 종교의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순전한 믿음과 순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가 명목상의 신앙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마음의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제 삶 속에서 순전한 믿음과 사랑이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런 기도와 함께 우리의 삶도 명목상의 신앙에 머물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순전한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과 가까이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사순절을 보내며 나는 내 신앙생활에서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처럼 외형적인 모습만을 나타내고 있지는 않는지, 내면의 변화를 위해서 어떤 부분에서 더 깊은 회개와 결단이 내게 필요한지, 이번 사순절 기간 순전한 믿음과 순종을 실천하기 위해서 내가 구체적으로 결단해야 될 것은 무엇이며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와 행동을 어떻게 더 진실하게 할 수 있는지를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주님 지켜주시고 또 우리가 결심하고 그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간구하옵고 기도하옵기는 이 나라의 민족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반도가 남과 북으로 나누어졌는데 또 대한민국도 진보와 보수로 나눠져 있습니다. 진보적인 사람도 필요하고 보수적인 사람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런 것들로 인해서 다툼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정말 하나 되어 이 나라의 경제, 정치, 사회, 문화, 교육 아름답게 창출해내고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 되게 하소서. 세계적인 경제 위기 앞에 대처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 대한민국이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내는 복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옛날 굶주렸던 때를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불연이 일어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깊고 오묘한 은혜와 사랑을 덧입는 거룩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산불로 인해서 폐허가 되어버린 그 자신의 삶의 터전을 바라보는 국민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새롭게 재기할 수 있는 마음과 생각을 주시고 함께 협력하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운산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로 하나님과 교통하게 하시고 교회다운 교회를 세상을 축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세계 속의 교회로 미래를 열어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따뜻한 예수님 냄새가 나는 그런 교회로 성숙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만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시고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의 가정가정을 기억해 주시고 돌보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정이 행복한 가정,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정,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사랑하는 성도의 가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복되고 거룩한 가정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런 성도들이 모인 운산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돌아보아 주셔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이 교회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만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지난 간밤도 아픔 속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신음했던 사랑하는 성도를 기억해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치유의 능력을 허락해 주시고 먼저 마음이 치유되게 하시고 육신도 치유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항암 치료 중에 있는 사랑하는 권사님에게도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자비하신 손길로 함께 해주셔서 항암을 잘 극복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덧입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건강하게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으로 인치시고 돌보아 주옵소서. 오늘도 저들의 걸음걸음이 기쁨이 있게 하시고 행복이 있게 하시고 감사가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거룩한 성회로 모입니다. 우리의 이 모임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예배자들의 모임이 되게 하시고 성전으로 올라가는 발걸음 발걸음을 지키셔서 모두가 다 승리하게 하시고 모두가 다 기뻐하게 하시고 모두가 다 감사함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함께 나누는 성찬 속에서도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과 하나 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더 이국 땅에서 또 하나님 이 땅 위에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의 증인된 주의 종들을 기억해 주시고 곳곳 하나님 삼천리 방방곡곡 아니 오대양 육대주에 세우신 주의 종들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으로 인쳐주셔서 승리케 하시고 기쁨 있게 하시고 감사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계속 십자가를 지고 부활의 빛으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주 앞에 오늘도 예물 드렸습니다. 1000번째 소원 예물 드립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이 거룩한 제물을 기억해 주시고 돌아보아 주옵소서. 날마다 시마다 때마다 기쁨으로 감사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금식하며 드린 예물도 주께서 기억해 주시고 사순절 감사 예물도 하나님 복 주셔서 믿음 안에서 이 사순절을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부활의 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나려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동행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였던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와 우리 기독교단 감리를 위해서, 또 우리 성도와 가정을 위해서, 지역사회 선교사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 지고 갑니다. 주님, 엉터리 같은 십자가가 아니라 주님의 피 묻은 십자가를 우리도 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를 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름다운 십자가만을 보지 않게 하시고 가벼운 십자가만을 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내게 지신 십자가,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믿음 안에 서게 하시고 말씀 안에 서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과 섭리 속에 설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날마다 시마다 때마다 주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주의 은혜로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돌아보아 주셔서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영광을 드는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주의 거룩하심으로 채우시고.